예, 지금 2시에 나와서 딱 한 콜 했거든요. 다이소 가서 뭐 좀 사고 기름 넣고 그러고 딱 한 콜 했는데, 오늘 첫 콜부터 기분이 나빠서 영상을 올리는데, 버거집 가면 배달 라이더들은 그 서 있는 위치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. 대기하고 있어야 되는 그 위치가, 그러니까 손님들 들어가는 입구하고 배달 라이더가 들어가는 입구도 틀려요. 근데 그게 음식점만 비난할 수 없는 이유가, 내가 배달 일을 하면서 봐도 정말 거지같이 하고 다니는 배달 라이더님이 보이거든요. 막 쓰러빠 신고 막 옷은 막 누래가지고 막 깨재재 해가지고 막 정말 그 거지 중에 왕거지 같으신 분들도 가끔씩 보여요. 근데 같은 배달 라이더가 봐도 그렇게 보이는데, 버거집이나 아니면은 그 커피숍, 그 천사 커피숍 있죠? 비싼데. 그런데 그렇게 막 깨재재 해가지고 들어가면은 정말 음식점에서 막 안 좋아하겠죠. 그리고 같은 입장에서 생각을 해도 내가 정말 비싼 그 천사 커피숍에서 커피 먹고 있는데 막 깨재재 해가지고 막 쓰러빠 끌고 막 찍찍 끌고 그러면서 옆에 앉아서 있으면 솔직히 커피 맛 떨어지지 않을까? 그러니까 그 음식점에서 좀 그러신 분들 뭐 제지를 하는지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, 제지를 한다면 그 거지 같으신 분들은 조금 기분이 나쁠지 모르겠는데 그 주변에서 같이 커피 먹는 사람들은 환영하지 않을까? 그죠? 좋아할 것 같아요. 아니 그리고 제지를 안 하면 제지하라고 막 하든가 아니면 다음부터 그 커피숍 안 갈 것 같아.
그러니까 이 배달 라이더가 업종이 서비스직이잖아. 서비스직. 그죠? 뭐 프리랜서, 그러니까 직업 분류는 이제 일하는 형태는 프리랜서인데 업종별로 나누면 서비스직에 포함되잖아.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이제 돈을 받잖아. 그러면 그 서비스에 포함되는 게 배달이잖아, 배달. 그러면 고객도 상대를 해야 되고, 뭐 물론 뭐 거의 뭐 90% 이상이 뭐 문 앞 배달이지만, 응? 음식점에서 픽업할 때는 사장님도 대면해야 되고, 어? 그리고 뭐 아파트 같은데 그런 데서 엘리베이터 같은 거 기다리고 있으면은 사람들도 대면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. 그러면 기본적으로 옷은 단정하게 입는 게 서비스직의 기본 예의예요, 예의. 그 막 자기 조금 편하다고 막 쓰러빠 막 질질 끌고 막 어? 막 그렇게 막 하고 그 막 아파트 엘리베이터나 막 그런 데 다니니까 아파트에서 그거 뭐 엘리베이터도 못하게 하는 아파트도 생겨나고 그러는 게 아닐까요? 어. 그런 게 생겨나는 이유가 있잖아, 이유가. 물론 뭐 집값 떨어지는 걸 방지한다, 뭐 어쩐다, 뭐 그런 이유도 있지만 무엇보다 그렇게 그런 조금 이렇게 깨재재한 배달 라이더님들이 그렇게 이렇게 많은 평균치를 깎아내리니까 배달 라이더는 출입하는 입구가 따로 존재하는 그런 음식점들이 생겨나는 게 아닐까? 이거는 내 생각인데 내 생각치고는 조금 너무 설득력 있지 않아요? 그거 빼면은 뭐 특별히 뭐 그렇게 배달 라이더 전용 출입문이 따로 있을 이유가 없잖아. 뭐 라이더가 뭐 장사가 너무나 잘 돼서 뭐 한 시간에도 뭐 라이더가 막 10명, 20명씩 왔다 갔다 해가지고 뭐 소란스러워서 입구를 따로 두는 음식점도 있겠지만, 그런 음식점은 소수잖아요. 그죠?
예, 그러니까 배달 라이더는 뭐 프리랜서고 뭐 개인 사업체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기본은 서비스직이니까 옷은 단정하게, 막 쓰러빠 질질 끌고 다니지 마시고 웬만하면 운동화나 구두, 구두가 표준이에요. 서비스직 구두. 어. 조금 이렇게 스포츠하게 신으면 편한 거 신고 하면 운동화, 예, 그런 거 신으시고 조금 이렇게 단정하게 다니셨으면 좋겠어. 막 그렇게 막 거지처럼 막 깨재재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딸배니 뭐니 이렇게 놀리기도 쉬운 거야. 이게 그 막 깔보잖아, 깔보잖아. 그 왜 깔보겠어? 어? 그렇게 막 개념 없이 서비스직이 막 쓰레빠 질질 끌고 막 빌딩 막, 그 막 비싼 빌딩, 고급 빌딩 그런 데를 막 쓰레빠 질질 끌고 막 그런 데 막 건물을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그냥 막, 응? 딸배니 어쩌니 막 이렇게 막 손가락질하고 그 깔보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단정하게 다녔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오토바이도 웬만하면 조금 깔끔하게 세차 좀 하면서 다니시고. 오늘 일하면서 첫 콜부터 조금 이렇게 기분이 나빠서 평소에 내 생각을 올려요. 그러니까 음식점에서 배달 라이더는 저쪽으로 들어오세요. 이쪽에서 기다리세요. 저쪽으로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 그 좀 기분 나쁘지 않나? 근데 그거를 음식점만 탓할 수는 없어. 왜냐면 내가 배달을 해봐도 막 진짜 막 거지같이 하고 막 쓰러빠 질질 끌고 막, 옆에 가면 막 냄새 날 것 같은 막 그런 막, 라이더들이 보여요. 내가 배달하면서 봐도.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좀 참고하세요. 자신이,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내가 조금 깨재재 하긴 하지, 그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배달 일은 서비스직이니까, 서비스직은 그 일반 국민들을 상대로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복장 예의를 조금 이렇게 지켰으면 좋겠어요.